사람의 진짜 성격을 알아보는 방법 5가지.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첫인상이나 표면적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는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성품은 일상의 특정 상황에서 특히 그 사람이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누군가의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주목해야 할 5가지 핵심 상황과 행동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첫째, 스트레스 상황에서의 반응. 사람은 편안하고 여유로울 때 자신을 통제하고 좋은 모습만 보여주기 쉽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거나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는 평소에 숨겨온 본성이 그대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마치 진실의 거울과 같아서 그 사람의 가치관, 대응 메커니즘, 그리고 진정한 인격을 반영합니다. 교통체증에 갇혔을 때, 음식점에서 주문이 잘못 나왔을 때, 중요한 발표 직전과 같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주목해보세요. 화를 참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짜증을 내거나 공격적으로 변하는지, 아니면 침착함을 유지하며 상황을 건설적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지가 중요합니다. 특히 자신의 통제를 벗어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는 그 사람의 정서적 안정성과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또한 일상의 사소한 좌절 상황, 예를 들어 커피를 쏟았을 때, 기술적 문제가 발생했을 때, 또는 계획이 갑자기 변경되었을 때의 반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런 작은 좌절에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타인을 탓하는 사람은 인생의 더 큰 도전 앞에서도 유사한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압박 상황에서 유머 감각을 유지하는 능력도 중요한 단서입니다. 스트레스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상황을 가볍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정서적 지능이 높고 강한 내적 안정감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 작은 압박에도 극도로 심각해지거나 비관적으로 변하는 사람은 삶의 어려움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직장 환경에서는 데드라인에 임박했거나 팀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또는 중요한 고객과의 만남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의 반응을 관찰하세요. 이런 상황에서 팀원들을 지원하고 책임을 나누는 사람은 진정한 팀 플레이어이자 리더십 자질을 갖춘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상황 이후의 행동도 중요합니다. 감정적 폭발 후 자신의 행동을 인식하고 사과하는 사람은 자기 인식과 성장에 대한 의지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자신의 부적절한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무시하는 사람은 자기 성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 방식에 주목. 누군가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는 그 사람의 성격과 가치관을 가장 잘 보여주는 창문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모두는 가끔 힘든 상황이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것이 습관적인 행동 패턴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친구, 동료, 가족 구성원 등 자리에 없는 사람들에 대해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다른 사람의 약점이나 실수를 즐겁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당신이 자리를 비웠을 때도 비슷한 방식으로 당신에 대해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으며 이런 유형의 행동은 관계의 깊이와 안전성에 대한 중요한 경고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자리에 없는 사람의 강점과 업적에 대해 관대하게 말하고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중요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동료나 친구의 좋은 소식에 대해 진정한 기쁨을 표현합니다. 자신보다 사회적, 직업적 지위가 낮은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할 때도 존중을 유지하는지 아니면 무시하거나 깎아내리는 경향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상사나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첨하면서 직급이 낮은 사람들에게는 무례한 사람은 진정한 인격보다는 개인적 이득을 우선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식도 중요합니다. 사실과 추측을 명확히 구분하는지, 맥락을 고려하는지, 아니면 상황을 과장하거나 왜곡하는 경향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정보를 책임감 있게 다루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더 높은 정직성과 진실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판과 칭찬의 균형도 주목할 만한 요소입니다. 모든 사람에 대해 항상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전반적으로 비관적인 세계관을 가졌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들의 현실적인 단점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맹목적으로 칭찬만 하는 것도 진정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관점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강점을 인정하면서도 필요할 때는 건설적인 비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작은 친절에 대한 반응. 사람의 진정한 성격은 종종 그들이 자신에게 직접적인 이득을 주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서 드러납니다. 웨이터, 택시기사, 청소 직원, 리셉션 담당자 등 서비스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에 대한 태도는 그 사람의 내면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레스토랑에서 음식이 늦게 나오거나 주문이 잘못되었을 때 그 사람이 웨이터를 어떻게 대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실수를 이해하고 정중하게 수정을 요청하는지 아니면 무례하게 행동하거나 심지어 모욕적인 태도를 보이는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자를 인간으로서 존중하고 그들의 노력을 인정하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더 넓은 세계에서도 이러한 존중과 감사의 태도를 유지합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에 얼마나 민감한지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타인이 도움이 필요할 때 자발적으로 나서는 사람, 예를 들어 문을 잡아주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어주거나 길을 잃은 사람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등의 작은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이타적인 성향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의 필요와 감정에 얼마나 주의를 기울이는지 보여줍니다. 감사 표현 방식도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진심으로 자주 사용하는지, 다른 사람의 노력이나 친절에 대해 감사를 표현하는지 살펴보세요. 감사의 표현이 부족한 사람은 타인의 기여를 당연시하거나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행동에서 드러나는 관대함도 주목할 만합니다. 식사비를 계산할 때 적절한 팁을 남기는지, 공유 공간을 깨끗하게 사용하는지, 또는 다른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두는지와 같은 작은 행동들은 그 사람의 사회적 인식과 타인에 대한 배려심을 보여줍니다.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태도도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그룹에서 비교적 조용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대화에 포함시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포용적이고 공감 능력이 뛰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사회적으로 유용하지 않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배제하는 사람은 더 계산적이고 표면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시간 관리 방식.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가장 귀중한 자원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자신의 시간과 다른 사람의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고 존중하는지는 그 사람의 가치관과 성격을 반영합니다. 약속 시간을 지키는 것은 단순한 시간 관리 기술을 넘어서는 문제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과 자신의 약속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일관되게 약속 시간에 늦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시간을 자신의 시간보다 덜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중심적인 관점을 나타내며 다른 영역에서도 비슷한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정시에 도착하거나 심지어 조금 일찍 도착하는 사람은 상대방과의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일정을 존중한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늦었을 때의 대응 방식입니다. 미리 연락하여 늦을 것임을 알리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하는 사람은 적어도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반면 늦은 것에 대해 변명하거나 심지어 언급조차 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데드라인과 약속을 대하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일관되게 마감일을 지키고 약속을 이행하는 사람은 신뢰할 수 있고 책임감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지속적으로 마감일을 놓치거나 약속을 어기는 사람은 자신의 말에 대한 가치를 낮게 평가하거나 계획 수립과 실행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을 어떻게 할당하는지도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중요한 관계와 활동에 의도적으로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와 우선순위에 충실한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항상 너무 바쁘다고 말하면서도 소셜미디어나 다른 산만한 활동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사람은 자신의 진정한 우선순위와 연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간 제약을 존중하는지도 살펴보세요. 회의나 대화를 불필요하게 길게 끌거나 다른 사람들이 명확하게 시간이 제한적이라고 표현했음에도 계속 시간을 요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필요와 경계를 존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실수나 잘못을 처리하는 방식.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입니다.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대하는 방식은 그 사람의 정서적 성숙도, 자아인식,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한 가치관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할 수 있는 능력은 강한 자아와 정서적 안정감의 표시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가 완벽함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고 실수를 자신의 정체성이나 가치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필요한 경우 변화하고 성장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반면 자신의 실수를 부정하거나 변명하거나 다른 사람이나 외부 상황을 탓하는 사람은 책임감이 부족하고 자기 인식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이런 반응 패턴은 종종 내면의 불안정함이나 취약함에서 비롯되며 실수가 자신의 자아에 대한 근본적인 위협으로 느껴질 때 나타납니다. 실수 후의 행동도 중요합니다. 단순히 사과하는 것을 넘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구체적인 조치를 취하는 사람은 진정한 성장과 발전에 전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말과 행동의 일치를 나타내며 신뢰성과 진정성의 중요한 지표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실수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타인의 실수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사람은 대개 자신에게도 같은 이해와 친절함을 보여줍니다. 반면 다른 사람의 실수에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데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방식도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건설적인 비판을 성장의 기회로 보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자아 인식이 높고 지속적인 자기 개선에 전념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모든 비판에 방어적으로 반응하거나 정당화하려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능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수와 실패에서 회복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좌절에서 빠르게 회복하고 다시 시도하는 회복 탄력성은 정서적 강인함과 성장 마인드셋을 나타냅니다. 반면 작은 실패에도 오랫동안 침체되거나 새로운 도전을 피하는 사람은 더 고정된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위에서 설명한 5가지 영역은 개별적으로도 유용한 통찰을 제공하지만 진정한 이해는 이러한 행동 패턴을 종합적으로 관찰할 때 가능합니다.
누구나 나쁜 날이 있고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시적인 행동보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타나는 일관된 패턴입니다. 또한 맥락과 상황적 요인도 고려해야 합니다. 극도의 스트레스나 개인적 위기 상황에서의 행동은 그 사람의 평소 성격을 정확히 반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상황과 시간에 걸쳐 관찰된 패턴을 바탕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관찰은 타인을 판단하거나 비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진정한 성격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그들과 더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문제를 예측하며 서로의 강점과 약점을 보완하는 건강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러한 관찰 방법을 자기 성찰의 도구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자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다른 사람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 시간과 약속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리고 실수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돌아봄으로써 자신의 성격과 행동 패턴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고 필요한 경우 성장과 변화를 위한 영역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의 진정한 성격은 단일 행동이나 말이 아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타나는 일관된 행동 패턴을 통해 드러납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의 반응, 타인에 대한 이야기 방식, 작은 친절에 대한 태도, 시간 관리 방식, 그리고 실수를 처리하는 방식은 그 사람의 가치관, 우선순위, 그리고 인격의 핵심을 보여주는 창문과 같습니다. 이러한 영역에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우리는 더 의미 있고 진실된 관계를 형성하고 자신과 타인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공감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의 진짜 성격을 이런 방법으로 알아차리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장 정확했던 순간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